4월 15일 강팔팀의 글로벌 텍스프리 매매 내역 분석 영상입니다. 3월 8일에 매수하고 3월 11일에 매도를 한 다음에 4월 15일에 또다시 매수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4월 15일은 <clears throat> 이날입니다. 신고가 돌파하는 날이고, 전체로 봤을 때 이제 다음과 같은 차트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3월 8일에 이제 들어갔죠. 3월 8일로 가보면 이제 이런 모습에 진입을 했습니다. 글로벌 텍스프리가 무슨 일을 하는 기업인가 일단 살펴보면, 사업의 내용에서 관광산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 보면 4월 15일에 이제 최근에 보면은 화장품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텍스프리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1903억 원이고, 이어서 살펴보면 현실적으로 관광산업은 여행업을 중심으로 숙박업, 항공 및 육해 상교통업, 음식업, 국제해외 쇼핑을 포함한 제조업, 판매유통업 등 폭넓게 연계된 복합산업이라는 측면에서 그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라는 말이 있고요. 최근에 중국의 높은 경제성장에 힘입어 관광객이 크게 늘어나는 추세이며, 그래서 여기 명시되어 있듯이 중국 관광객이 이제 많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주가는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tax refund는 그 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쇼핑 지출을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그 나라의 정부가 정책적으로 시행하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사전 면세점이 아닌 다른 매장에서도 면세를 받을 수 있다면 외국인들의 지출이 면세점에 집중될 때보다 더욱 많은 지출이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핵심은 중국인 방문객 증가라는 것을 알면 되고요. 다른 뉴스가 있었나 보겠습니다. 3월 8일부터 매매가 시작됐었죠. 역시나 이제 공시에서 살펴봤듯이 4월 11일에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 관광객 증가로 실적 회복 시작. 그래서 하나금융투자가 실적이 회복될 것이라고 전망했다라는 기사가 나왔고요. 사드 보복 이후 한국행 크루즈 여행 상품 판매 재개와 여행객 방문이 이뤄지고 있다. 그래서 중국의 관광객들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주가에는 이제 긍정적인 거죠. 보면은 2월 14일에 한국콜마, 2월 15일에 아모레퍼시픽, 그래서 2월쯤에 엘지생활건강은 1월 25일, 그래서 대부분의 종목이 2월 달쯤에 상승을 시작했는데 글로벌 텍스프리도 이제 1월 22일부터 해서 이제 2월 19일, 2월 20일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3월 8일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제 3월 8일에는 기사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호가창으로 한번 이제 매수했던 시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9시 26분에 매수를 했는데 4,350원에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917주를 매수했고요.
이렇게 여기서 횡보를 하고 상승하고 있을 때 매수를 한 거죠. 이렇게 해서 또 매수할 때 보면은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보다 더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제 매수를 했고요. 3월 8일에 이렇게 매수를 했으니까 차트를 한번 보면 투자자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3월 8일에 보면은 기관이 이제 들어왔죠. 기관이 482로 찍혀 있고요. 금액이죠. 이렇게 해서 매수를 한 다음에 3월 11일 2시 48분에 4,470원에 이제 주당 120원 수익을 보고 나옵니다. 4월 11일이면 이제 월요일이죠. 금요일 날 매수하고 월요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3월 11일 2시 48분 4,470원에 매도를 하고요. 20분 봉으로 보면은 가격대가 이제 뭐 저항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앞에서도 볼 수 있고 여기서도 볼 수 있고 917주 여기 이렇게 물량이 쌓였죠. 이 물량이 아까 봤던 강팔팀의 매도 물량이 매수했던 물량입니다. 매도 주문을 위에다가 걸어 놓은 것을 알 수 있고 체결이 됐겠죠. 그래서 4,470원에 매도를 했고 3월 11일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470원에 매도를 했죠. 이 가격에 매도를 한 건데, 자, 1분봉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윗꼬리 달린 걸 보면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매도는 이제 가서 2시 48분이니까 이때 매도를 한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앞에서도 여기서 저항선 역할을 해줬죠. 그래서 하락하고 상승했을 때 여기서 고점 매도를 딱 한 거고요. 이제 반면에 매수했을 때 타점을 보면은 4,350원에 이제 매수를 했죠. <clears throat> 이제 5분봉으로 보면 이제 뭐 정확한 가격에서 매수를 한 건 아니죠. <clears throat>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지지와 저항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전에 여기 지지선을 깨니까 급락을 했죠. 그래서 여기 확실히 지지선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 여기도 반등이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떨어졌죠. 그래서 저항선 역할, 여기도 저항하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도 저항선 역할을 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좀 여기 자세히 보면은 지지선 역할을 여기서 여기는 좀 깨지긴 했지만 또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지지선에서 매수해서 저항선에 매도하는 데까지 이제 하루 단위로 매매를 했던 거고요. 이제 그 다음 매매가 4월 15일에 있었습니다. 9시 3분에 4,935원에 905주를 이제 산 거죠. 보면은 이제 더 높게 샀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가 이제 매수를 한 거죠. 신고가죠. 신고가를 돌파하는 날에 매수를 한 거고, 투자자를 보면은 이제 4월 15일에 외인 기관이 들어왔습니다. 9시 3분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외인 기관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산 게 아니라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호재가 있다고 생각해서 매수를 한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강팔팀 매수하는 시기가 이쯤인데 장 초반부터 움직임이 좋죠. 장 초반부터 움직임이 좋고, 일단은 호가창으로 매수하는 시점을 보겠습니다. 4월 15일에 글로벌텍스프리 4,935원에 매수를 합니다. 장 초반부터 이렇게 상승세죠. 움직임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 957주가 있는데 이제 호가창에 정확히 905주가 찍히지 않지만 이제 4,935원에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홀딩했습니다. 4,935원을 가격을 찍어보면은 이제 이렇게 아침에 이제 매수를 한 거죠. 그렇게 상승하고, 보통 이제 가는 날에는 이제 종목들이 가는 날에는 시가가 뜨고 나서 한번 이렇게 하락하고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이제 추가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를 하시려면은 이게 다른 날이랑 이제 비교를 해드리면, 이렇게 조정이 있는 날은 보통 이렇게 뭐 갭 상승해서 하지 않고 이렇게 조정이 있죠. 그 다음에 이날은 왜 가는 날이 될 수 있냐면은 이제 여기서 양봉이 나온 다음에 3일 동안 이제 조정을 거쳤습니다. 조정을 거치고 나서 이제 갭상승이 뜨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이게 비교를 해보면 물론 이제 이날도 갈 수는 있습니다. 갈 수는 있는데 뭐 하루 더 조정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좋지 않았다면은 이렇게 조정이 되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진짜 가는 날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갭 상승이 떴죠. 갭이 뜨고 나서 이번엔 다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여준 거고, 제 강팔팀은 지금 현재 4월 16일인데 다음 날에도 이제 홀딩을 한 거죠. 홀딩을 해서 언제 매도할지 모르겠지만 추세가 꺾일 때 그때 매도하겠죠. 그래서 이상으로 이제 다 살펴봤고요. 이후에 추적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텍스프리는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